자, 여러분들은 바둑 왜 좋아하세요? 바둑 왜 두시나요? 이현욱티비에는 왜 들어와 계신 건가요, 여러분? 이십 년 내에 바둑이 떠, 사라진다. 기원에서, 기원에서 바둑, 기원이 없어진다. 뭐 이런 얘기죠. 이십 년 내에. 아, 천오백 년 이어진 한국 바둑 생존 위기에 처한 이유. 뭐 요거 제목입니다. 더, 더글로리랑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 바둑계 사정은 더 글로리, 더 글로리와는 딴판이다. 삼국시대부터 천오백 년간 이어진 바둑이 근래 고사하고 있다는 위기감이 퍼지고 있다. 자, 한국 바둑은 천구백팔십구 년이죠. 예, 응씨배에서 그 조훈현 구단이 응씨배 우승하면서 이 카퍼레이드를 하면서 엄청난 바둑붐이 일어났고요. 그러면서 이제 굉장한 인기를 끌었죠. 그리고 이제 이창호 구단이 등장하면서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뭐 너도 나도 바둑교실 생기고 진짜 자고 일어나면 바둑교실 하나 생겼어요. 그리고 바둑교실이 뭐, 뭐 잘 되면 뭐, 뭐 백 명, 백오십 명, 예, 잘 안 되는데도 뭐 칠십, 팔십 명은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다닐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있었습니다. 바둑교실이. 예, 바둑교실 엄청 많았어요. 근데 지금 바둑교실 옛날에 만약에 백 개 있었으면 지금 한 삼십 개밖에 없습니다. 거의 삼분의 일. 네, 삼분의 이가 날아갔어요. 바둑교실이. 실제로. 실제로. 여기 기사를 보시면 젊은 층 외면, 노인회관된 기원, 우리 같은 늙은이들이 이십 년 안에 죽고 나면 다 없어질 거야 라는 이제 얘기를 했다는 거고요. 뭐 바둑판 스무 개 깔려있지만 노인 열 명, 예, 우리는 더글로리 같은 드라마는 들어본 적 없다. 늙고 나서 할 일이 없으니 그냥 여기 온다 라고 말을 했고요. 자, 이 좀 여기서부터는 좀 우울한 얘기지만, 예, 한번 이게 현실이기 때문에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십오 년 넘게 기원을 운영한 이 백발의 사장은 현재 요즘 어떠냐 경기가. 아, 오래전부터 기원이 이미 망했다. 예, 라고 잘라 말했다고 합니다. 이천 년대 초반까지는 손님이 제법 많았지만 이제는 노인만 남았다. 여기는 운영해봤자 남는 것도 없지만 기원에 놀러온다 생각하면서 아, 임차료만 감당하고 있는 것이다. 예, 뭐 가져가는 돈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가져가는 돈이. 그냥 기원 차려놨으니까, 예, 그냥 뭐 없애긴 그렇고 그냥 간신히 월세만 내는 정도라는 거죠. 어, 기원과 수백 미터 떨어진 한 기원에서는 손님들이 바둑 대신 화투를 치고 있었다. 아, 예, 뭐 기원에서 이런 그, 이런 거 하는 경우 많아요. 하우스화 되는 기원들도 있어요. 이게 다 수입이 안 돼서 할 수 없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 바둑계 인사들은 지금 사오십 대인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바둑에 대한 관심이 뚝 끊겼다. 그러니까 천구백칠십 년대생들이 지금 이제 오십이잖아요. 천구백칠십 년대생이 사십 대, 오십 대인데 이때부터 이제 이 연도의 사오십 대 요런 연령대가 바둑의 인기가 뚝 끊어졌다. 그러니까 바둑이 끊어진 거예요. 지금 보시면 아, 대부분이 육십 대 이상이에요. 육십 대 이상. 오십 대도 흔치 않습니다. 오십 대도 흔치 않고, 에, 오, 에, 거의 다 육십 대 이상이죠. 바둑 인구가. 거기서 뚝 끊겼어요. 뚝 끊겼다는 얘기죠.
이 팔십 년대, 구십 년대 피씨가 보급되면서 등장한 피씨 게임과 온라인 게임이 바둑 인기에 결정적인 타격을 입혔다. 에, 사십 대 회사원 A씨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스타크래프트 게임이 나오면서 당시 대학생 청년들, 심지어 초등학생까지 바둑 대신 스타를 하지 않았느냐. 지금도 스타크래프트를 하는 친구들이 적지 않으니 스타가 바둑을 대체한 것 같다. 뭐 이것도 하나의 이유긴 하죠. 예, 이유긴 합니다. <laughs> 그리고 저도 뭐 스타크래프트 엄청 좋아해서 했으니까. 하지만 이게 뭐 절대 이유는 아닐 것 같고, 예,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서효석 대한바둑협회 회장, 예, 평강한영 회장님입니다. 이분이 이제 바둑은 시간이 많이 필요한 스포츠이다 보니 갈수록 젊은 층의 외면을 받는 것 같다. 바둑에 입문해서 제법 바둑을 둔다고 할 수 있는 십 급까지 가려면 수년이 걸리고, 예, 대체적으로 그렇죠. 한 판을 제대로 두려면 뭐 두 시간? 뭐 두 시간까지는 안 걸리더라도 한 시간 정도 걸리죠. 예, 그러다 보니 이제 피씨 게임의 속도감과 즉흥성을 추구하는 최근 젊은 세대의 감성과 거리가 있다는 뜻이다. 아, 이거는 뭐 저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천오백만 바둑 인구 삼십 년 새 반토막. 예. 한때는 국내 바둑 인구가 천오백만 명에 달한다는 추산 결과도 있었다. 요거는 약간 오바 같고요. 제가 보기에는 천오백까지는 간 적은 없는 것 같고 천만까지는 간 적 있을 것 같아요. 천만. 예, 조금, 예, 넉넉하게 잡아서 천만, 바둑 인구가 천만. 어, 대한바둑협회 측은 수년 전 조사에서 칠백만 명으로 떨어졌으니 지금은 그보다 적을 것이다. 이거 냉정하게 사실 뭐 정확한 건 알 수 없지만, 어, 지금 제가 보기엔 조사를 해보면요. 바둑 인구라는 게 그러니까 바둑이 뭔지 안다. 이 정도는 그 정도 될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은 바둑을 두고 바둑티비도 가끔 보고 아, 뭐 바둑을 그래도 조금이라도 즐긴다. 최소한 한 달에 한 번 정도. 요런 정도는 제가 보기에는 아, 칠백만이 아니고요. 진짜 턱없이 아마 떨어졌어요. 지금 제 생각엔 한, 한 이삼백만? 아, 뭐 알파고 때 바둑 인기가 폭발을 했었죠. 바둑 인기라기보다는 이제 바둑에 대한 관심이 이제 바둑을 모르는 사람들, 특히 젊은 사람들까지 다 바둑을 알게 됐고, 사실 바둑은 몰라도 알파고 아니면 이세돌 구단은 여전히 다 알고 있을 정도로 이제 유명해지긴 했죠. 근데 당시에 뭐 기원이나 이 바둑계에 갑자기 사정이 좋아진 건 아니고 바둑 교실이 잠깐 좋아졌대요. 아이들을 바둑 가리키는 거. 예. 뭐 근데 그 인기가 그렇게 오래 가진 못했고. 그리고 지금 바둑 교실이라고 하죠. 바둑 교실도 그리 좋지 않습니다. 그리 좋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요. 제가 실제로 들어보면은 거의, 거의 완전 박살이 났다는 거예요. 예, 바둑 교실이 예전에 백 개 있었으면 지금 한 삼십 개 정도밖에 없다. 예, 그것도 오십 명 있는 바둑 교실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오십 명 되는 데가.
예, 지금 오십 명 되는 데가 쉽지 않고요. 그것도 뭐 바둑 학원은 다른 학원이랑 다르게 원비도 비싸지 않습니다. 예, 다른 예체, 예체능이나 전문 그 학원 이런 데에 비해서 뭐 영어 학원이나 뭐 이런 있잖아요. 이런 학원에 비해서 훨씬 싸요. 비싸게 받지도 못합니다. 매일 뭐 주 오 일 막 이렇게 나오는데도 비싸게 받지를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많지 않아요, 아이들이. 그리고 이제 여러분 다 아시는 예, 내용이겠지만, 어, 바둑을 배우는 학생이 이 초등학교 저학년이 대부분입니다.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여기까지는 바둑을 한번 가리켜요. 왜냐면 그때는 그냥 부모들 입장에서 저도 학부모지만 이것저것 다 시켜봐요. 그냥 예, 뭐, 뭐 특별히 큰 기대를 하고 시키는 게 아니라 애들 그 또 시간도 그 뺑뺑이도 돌려야 되기 때문에 이 학원 저 학원 다 돌립니다. 바둑 학원은 또 한번 보내면 또 쭉 있기 때문에 예, 뭐 하루 종일 있을 수도 있어요. 바둑 학원은. 그러니까 이제 그 바둑 학원은 그냥 보내요. 일, 이, 삼 학년 때. 그럼 또 애들이 제법 재밌어 하기도 하고. 근데 고학년, 그러니까 사 학년 때부터는 바둑부터 그만둬요. 바둑부터. 왜냐면 그때부터 이제 학교 공부해야 되니까 영어 국영수 들어가야죠. 예, 국영수 들어가야 되니까 그때부터 바둑 학원을 끊습니다. 예. 그래서 삼 학년까지는 바둑을 꽤 많이 배우는데, 예, 그 다음부터 아예 안 해요. 그, 그게 아주 오래됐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방과후가 딱 등장을 하면서 바둑교실이 더 죽었죠. 예, 바둑교실은 그래도 한 번 가면 한 십만 원 내야 되잖아요, 한 달에. 근데 방과후는 뭐 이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만 내면 어쨌든 가서 놀다 오니까. 어차피 학부모들은 뭐 애, 우리 애가 바둑을 배워서 뭐 특별히 뭐, 뭐 프로기사? 생각도 안 합니다. 지금 학부모들은, 지금 학부형들은 바둑을 몰라요. 예, 바둑을 전혀 모르는 세대입니다. 바둑을 전혀 모르는 세대이기 때문에 그냥 바둑 두면 머리 좋아지겠지. 예, 그냥 집중력 좋아지겠지. 뭐 이런 마음으로 보내는 거예요. 전혀 바둑에 대한 기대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삼 학년이 지나면 그만두죠. 그리고 바둑교실보다는 방과후를 보내죠. 싸니까. 예, 방과후 보내면 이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이면 한 달간 보낼 수 있는데 십만 원 내면서 바둑교실 안 보내죠. 그러니까 바둑교실 점점 힘-, 바둑은 점점 힘들어지는 거예요. 예, 지금 바둑교실이 거의 완전 박살이 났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이. 제가 실제로 그 저희 후배들 기사들도 바둑교실 차리고 하는 기사들 많은데 얘기 들어보면 진짜 대책이 없다고 해요. 다들 대책이 없다고 합니다. 그만큼 바둑교실 또 바둑기원 다 지금 죽어가고 있다. 아, 아주 심각한 상황이다. 이 실제 이 기사 내용보다 훨씬 심각합니다. 현, 현장에서 지금 일하, 어, 일하고 있는 그, 그 얘기를 들어보면은 실제로 훨씬 더 열악하고요. 음, 바둑기사 천재들 다 프로게이머 돼. 뭐 이거는 모르겠어요. 여기 보면은 뭐 프로 바둑의 사정도 갈수록 악화되고, 아, 이 바둑학원 원장은 최근에는 프로기사들이 대회 출전으로 생계를 이어가지 못해 바둑학원 사범으로 오고 있을 정도로 상황이 좋지 않다. 뭐 이제 저도 도장 사범을 해봤지만은 이제 기사들이 이제 그 모두 시합을 둬서 신진서, 박정환, 변상일처럼 될 수는 없잖아요. 토너먼트로 뛰어서 생활이 안 되니까 이제 보급을 뛰어야 되는데 그건 뭐 당연한 거죠. 근데 도장 사건으로 많이 가는데 지금은 예전에는 제가 이십 대, 삼십 대만 해도 도장에 가고 싶으면 갈 수 있었어요. 예. 그, 그 내가 가고 싶다고 하면은 대부분 이제 그, 그 도장도 많았고 또 프로기사 수도 좀 적었기 때문에 어, 갈 수 있었는데 지금은 도장 사범을 하고 싶어도 못합니다. 웬만한 프로기사는. 예, 나름 좀 이름도 있어야 되고 좀 인맥도 있어야 되고 또 좀 그런 능력도 있어야 되고 해서 도장 사범을 하고 싶어도 못해요. 그리고 도장이 지금은 많이 주고 많이 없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프로기사들이 뭐 도장의 그 학원 원, 그 선생으로 나갈 정도면 아, 그거는 꽤 잘 나가는 거예요. 지금 바둑계에서, 프로 바둑계에서도. 어렵습니다. 예, 지금은 도장 사범을 하라고 해도, 아, 하고 싶어도 못해요. 지금은 할 수가 없고요. 그 정도로 자리도 별로 없고. 뭐 머리 좋다는 천재들은 예전엔 다 바둑에 입문했는데 지금은 다 프로게이머가 되고 있는 게 현실이다. 그러니까 프로게이머까지는 모르겠고 이건 맞아요. 예전에는 그 공부를 잘하고 머리 좋다는 친구들이 바둑 많이 했는데 지금은 바둑을 잘 두더라도 머리가 좋고 공부 잘하잖아요. 이런 친구들 다 바둑 그만둡니다. 바둑협회 등은 바둑 인기를 되살리고자 고심하고 있다. 양재호 한국기원 사무총장은 AI를 활용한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해 바둑을 빨리 익히고 실력 향상 속도를 높여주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이게 그거죠. 이게 그거예요. 바둑이 진입장벽이 너무 어렵고 시작하는데 너무 어렵고 오래 걸리고 또 재미도 거기서 많이 그 좌절을 하거든요. 처음에 바둑을 배우는 그 단계에서. 그러니까 바둑이 어느 정도만 익혀놓으면 한 십 급 정도만 돼도 바둑이 굉장히 재밌단 말이에요. 근데 그 그거를 못 넘는 거야. 그걸 못 넘어서 바둑을 다 그만두고 이제 싫증 내고 진입장벽이 높다. 그래서 그걸 이제 AI를 활용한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해 바둑을 빨리 익히고 실력 향상 속도를 높여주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 과거처럼 교본을 보며 오랜 시간 바둑을 익혀왔던 과는 달리 모바일 웹과 AI를 활용해 게임을 하듯 바둑을 두고 AI가 실시간으로 잘못된 수와 잘 둔 수를 판별해줘 어린 입문자들이 빠르고 재미있게 바둑을 배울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것인데, 이게, 이게 진짜 되면은, 이게 만약에 진짜 되잖아요. 이거 진짜 되면은 진짜 상 줘야 됩니다. 이거는 노벨 과학상 줘야 돼요. 진짜로. 그만큼 엄청 어렵다는 거죠. 예, 아니 제가 이게 뭐 불가능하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런 노력을 해야겠죠. 에이아이라는 게 있으니까. 어, 근데 진짜 이제 이게 가능할까 모르겠어요. 예, 이건 진짜 어, 그냥 느낌상 딱 들어봤을 때는 굉장히 힘든 거에 도전한다는 느낌은 있어요. 예. 하지만 응원해야죠. 바둑계가 살려면 뭐 이런, 예, 노력을 해야 되는 거니까.
어, 이제 다른 건 모르겠지만 바둑을 그 어떤 모바일 웹과 에이아이를 활용해 게임하듯이 할 수가 있다고 한다면 그래도 지금보다는 이제 배, 바둑을 배우는 그 아이들의 숫자가 좀 늘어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이거 진짜 어렵지 않을까. <laughs> 네. 하여튼 이 한국기원에서 이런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제가 알기로도 무슨 게임을 개발한다고 들었었는데 아마 이게 이제 이거 같아요. 이런 바둑 보급을 하겠다. 요 부분은 좀 업데이트되는 소식이 있으면 제가 따로 에, 또 영상으로 전달하겠습니다. 대한바둑협회는 현재 주 일 회 방과 후 교실로 이뤄지고 있는 교내 바둑 교육을 정규 교과로 확대하고 열아홉 줄로 이뤄진 바둑판을 열세 줄로 줄인 열세 줄 바둑, 열세 줄 바둑 보급을 확대하는 데 주력하고 있다. 에, 열세 줄 바둑은 열아홉 줄 바둑보다 판이 작기 때문에 난이도가 낮고 이십 분에 한 판을 끝낼 수 있을 정도로 속도감이 있어 바둑에 빠르게 재미를 붙일 수 있다. 어, 경기 부천시는 현재 시내 초등학교 팔십 퍼센트 이상, 그쵸? 어, 바둑을 정규 과목을 채택하고 있고 각 지자체에서 이 같은 방식의 바둑 교육을 점점 확대해가는 추세다. 그러니까 이 부천 같으면 이 부천이 진짜 제가 알기로도 되게 이런 게 잘 돼 있어요. 바둑 학교에, 그러니까 일반 초등학교에 바둑학과가 어, 바둑 그 과목, 과목이 정규로 들어가 있어요. 예, 아마 전국에서 거의 유, 유일해요. 이 부천이. 이게 사실은 바둑은 지금 살 길을 제가 보기에는 그거밖에 없어요. 학교에 들어가야 됩니다. 학교에. 예, 뭐 바둑 대학교에 들어가도 좋지만 어쨌든 초등학교에 바둑학과에 초등학교에 들어가야 돼요. 학교를 들어가지 않고서는 바둑은 살 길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바둑인들도 다 그건 알고는 있는데 이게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거죠. 현실은 이거보다 더 암울합니다. 실제로는. 예, 뭐 프로 제도로 해가지고 무슨, 어, 그 프로 기사를 많이, 그러니까 사람들을 프로 기사를 많이 도전하게 만든다. 예, 뭐 프로야구나 이런 것처럼 그게 쉽지 않거든요. 그거는 현재는 쉽지 않은 상황이고, 그거보다도 학교나 이런 데에 들어가서 바둑을 프로 기사가 아니더라도 바둑을 많이 배우게 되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뭐 소년체전이나 전국체전 같은 이런 그 체전에 이제 바둑이 정식으로 들어갔잖아요. 이런 이게 이제 자리를 잡아서 그 궁극적으로는 결국은 나중에 예, 한국에서는 어쩔 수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바둑으로 대학을 갈 수 있어야 돼요. 예, 바둑으로 대학을 갈 수 있으면 그러면 대박입니다. 그 야구나 축구처럼 그 특기생으로 어, 야구나 축구는 전국대회 사 강 안에 들면은 대학교를 갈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바둑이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그, 그게 살 길인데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렵죠. 예, 실제로 굉장히 어려운 건 사실인데 하여튼 그렇게 들어가야 돼요. 바둑이 일단 스포츠로 이미 됐잖아요. 바둑은 스포츠입니다, 이미. 그러니까 야구나 축구나 똑같은 거예요, 바둑이. 그러니까 바둑을 해서 바둑 특기생이 어, 대학을 갈 수 있어야 되는데 예, 지금 갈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나마 유일하게 갈 수 있었던 명지대 바둑학과조차도 지금 어, 없어진다, 폐지가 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굉장한 위기인 거죠, 사실은. 그리고 무엇보다도 바둑을 배우는 사람이 예, 점점 줄어들고 있다. 바둑을 배우는 어린이들이. 이게 가장 심각한 예, 문제입니다.